천구백팔십칠 년 십 평 남짓 작은 상가 건물에서 또 하나의 그리스도의 몸이 태동되었습니다. 오정무 목사님 내외와 네 명의 장년 성도, 그리고 세 명의 학생, 너무도 작고 연약하기만 했던 갓 태어난 동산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머리 되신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속에 동산교회는 무럭무럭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오정무 목사님의 불타는 구령의 열정으로 제자훈련, 말씀훈련, 전도훈련을 통해 균형 있고 건강한 교회로 성장해 갔습니다. 드디어 열돌이 된 동산교회는 구십칠 년 오월 현 위치에 성전을 건축하고 괴정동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지속적인 해외 선교와 농어촌 교회, 미자립 교회, 각종 기관 후원과 장학 사업을 통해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섬기는 교회로서 지역사회 속에서 인정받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온 성도들의 피땀 어린 기도와 헌신으로 증축을 시작해 현재의 모습을 갖추고 예배의 갱신과 쉼없는 전도로 출석교인 이백 명을 넘어서서 많은 열매를 맺어가는 가운데 드디어 교회 설립 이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건장한 청년의 모습으로 우뚝 선 동산교회는 이제 섬기는 교회를 넘어 선교하는 교회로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천칠 년 필리핀 까다끌란 성전 건축을 시작으로 이천십 년까지 세 명의 장단기 선교사를 파송하고 정기적인 단기 선교와 전략적이고 지속적인 중보 기도를 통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주님의 지상 명령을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행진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복음의 능력과 넘치는 헌신으로 열방을 향해 나아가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실 대로를 수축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